아, 씨발, 이번에 삼살 때 존나 잘 들어온다.
한글님 죽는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계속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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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오케이.
아, 한글님, 한글님 빼고, 한글님 빼면서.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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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쏘마 잡았어, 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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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릴 거야, 쏘마, 버릴 거야, 쏘마, 버릴 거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Nice nice.
가져가자, 라스트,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계속 드리블 하면서 해야겠다. 여기
오, 익절하죠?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픈데?
이는 한글님이 계속 돌려주시고 평소에.
기다, 기다, 기다. 한번 다 끼고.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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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고.
자, 됐는지 확인하시고. 자, 소마를 드리블 해야 됩니다, 저희는. 자, 가보겠습니다.
저 근데 프레임이 왜 이러죠?
어, 메이스 든 거랑 번개 든 거랑 별 차이가 없네? 쉴드가.
왜냐면 가보
저 사, 사 차이 남, 사.
아우,
아니, 스택이.
아유,
혹시 잘 안 나오나요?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다 껐어요.
애동 끄시고.
화공 잠깐만, 화공 꺼주실래요?
어, 왜 이렇게 써, 이거?
혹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꺼질게요.
왜 왜 왜 왜 이래? 아, 이거 이슈가 있겠는데 프레임이?
프레임 이슈가 여기 이슈죠.
뭐야, 문 열었어. 응?
왜?
음.
오케이.
제가 열심히 싸워봐요, 저희.
예.
그리고 이 없으면 이 없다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예. 저 아직 임플란트 아니라 이 없습니다.
나이스.
어, 사운드, 사운드.
어, 어디, 어디, 어디.
그 오른쪽 방. 그 오른쪽 엄청 많은데.
뺄 준비 뺄 준비.
네네, 이거 스택 싸우면서, 스택 싸, 스택 싸우면서.
왜? 프리다. 이 하나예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쉴드 한번 빨고.
제가 불리한 상황 때문에 실전만 먹고 올게요. 문 열었다 문 열었다.
열렸다, 열렸다. 쉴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실, 실, 쉴드를 먹어. 쉴드로 막아. 그렇지.
쉴드를 먹어, 쉴드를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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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쉴드를 먹고, 이 한번 돌려주고, 쏘마, 이 쉴드, 얘 때려주고, 이 돌려서, 이 돌려서 빼!
아, 이 두 개, 이 두 개.
살려 빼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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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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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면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왔던 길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쉴드도 빠졌어.
아, 이 하나 있어, 이 하나 있어, 이 하나 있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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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이 하나 있어, 이 하나 있어, 이
빼면서 빼면서
할만해,
하나 있어.
빼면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도, 예. 빼면서, 빼면서.
실?
때리면서 해야지.
아, 때리면서 해야 돼요?
예, 때리면서, 때리면서, 강무 때리면서, 눈 열고, 밑으로, 아, 피해, 피해, 이래. 싸움으로 가, 일격싸움으로, 일격싸움으로.
빼면서 계속. 칼 빠져.
또만, 뭐, 또만 돌리는 거.
어 잠만 점프!
예?
쉴드.
파이터 노래, 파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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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파이터.
파이터, 파이터, 파이터.
보는 중.
뛰어온다.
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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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
오구 돌리고, 오구 돌리고.
아, 씨발, 이번에 삼살 때 존나 잘 들어온다.
한글리 죽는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계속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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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드.
계속돼, 계속돼. 아, 한글님, 한글 빼고, 한글님 빼면서. 소마 잡았어, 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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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마 버릴 거야, 소마 버릴 거야, 소마 버릴 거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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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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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막았어. 오, 못 막았어, 못 막았어, 못 막았어. 씨발. 존나 아프네.
퍼플 못 맞췄어, 못 맞췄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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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에에에. 아, 근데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기다리.
그냥 패, 그냥 패, 그냥 패.
야, 이 개새끼야!
떨어져.
야, 이 개새끼야!
때려, 때려, 때려.
야, 이 개새끼야!
죽여.
일로와, 일로와. 씨발, 사람 좋아 보이지?
예지 플라스크, 예지 플라스크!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사람 좋아 보이지?
예지 플라스크 맞췄어!
사람, 사람 좋아 보이지?
꼈어, 꼈어.
사람 좋아 보이지 그냥. 어? 뭔 못 막지 이 새끼야. 일로와.
우와, 어, 씨발.
어디 감?
자, 버려. 저 새끼 먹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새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지지. 근데
씨발.
먹었어요?
아, 그 뭐야, 트럭판 있는데요? 콜미 레이디님?
아, 그건 모르겠고 먹어 먹어. 존나 맛있어.
야미.
어, 야미
씨발, 나도, 나도 먹을래, 이 새끼들아.
야미 야미.
수고하세요.
아, 이
존나 맛있어.
<laughs>
새끼들아. 야, 이 씨발, 나도 없다.
우마이.
자, 이제 나갈까요?
아, 달다.
야, 이 개새끼.
<laughs> 수고하세요. <laughs>
수고하세요. 자, 저 풀이 잡아야겠지.
아.
Let's get it.
여기 잡자, 잡자, 잡자. 그 사람 모여서 나 쉴드 받고 가세요.
쟤도 전설일 텐데.
모여서 쉴드 받고 가세요. 일로 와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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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a potion 한 줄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만.
한 줄?
하나만.
쎄하고 저번에도 만났던 애들이네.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아, 우리한테는 안 되지.
아니, 잠깐만, 씨발, 이게 뭐야?
아시죠?
아니, 나 죽었다 태어나면 쉴드가 두 개인데?
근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악습이죠, 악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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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조합으로 애들 때려잡을 수가 어떻게 있는 건데.
어떤데, 어떤데, 프리, 프리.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너무 재밌고.
유지력 미쳤는데?
아, 나 진짜 님들, 나 방금 지- 이게 어, 좀 처음이라 얼타면서 딜도 아무것도 안 나왔어. 진짜. 강공이랑 두 개밖에 안 했는데. 뭐지 이게?
자, 여기 상자는 신사적으로 저희가 먹겠습니다. 나가라.
근데 이론상 좋긴 해요.
근데 몇 명 시작이었죠? 다 못 봤는데, 이거.
저도 못 봤습니다.
열 명인가 열한 명이었나?
아, 그러면 두 팀이 있어요. 제가 부활이 빠졌습니다. 그러면은 한글님은 최대한 뒤에서 딜을 하시고 제가 앞에서 딜하면서 한글님이 저를 부활한다는 마인드로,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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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은 지금 들어가도 돼. 아니면 지금 쳐도 돼요.
이 소마 파이터 우리가 잡으니까 괜찮구나.
부활이 그 킬로가 좀
날 줘라!
와우, 이거, 이거 한글님 드시면 될 듯.
날 줘라! 돈이 없다.
예, 많이 드시고. 어, 저희 뭐
이거 priest 딱 봐도 여기 이런 데 짜져 있을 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여긴 어, 없잖아요.
얼버블랑.
근데 님들 저 스택, 아, 나, 나 그거 없음.
네, 스택 다시 쌓죠.
나 묘약, 묘약 없음.
예, 예, 예.
스택이랑.
아,
아, 저 보스에서 나오지 않나?
네.
그거, 얘는 하나 나와요. 그 좀 큰 중간 보스. 일단 방어묘약은 먹음.
이렇게 뒤로 가서 스택 먹고 저희는 나가는 쪽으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priest가 그 샹들 쪽으로 빠졌거든요. 만천상.
네.
오케이.
예. 그래서 부활로 안
최대한,
아, 진짜 좋구나, 이게. 와, 잠깐만.
그리고 소마가 priest를 또 한 팀 잡았어요. 그러면 쟤들도 맛있게 먹었을 거고. 그럼 한 팀 남았네요. 소마 파이터 프리 조합이 한 팀 남았다는 소리.
네.
쟤네는 아직 그거네. 부활이 안 빠졌네, 보니까, 그죠?
네, 이 돌려주시고 한글님.
오케이. 헬붕이님 반가워요. 아, 이- 내가 이를 잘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계속 쓰고, 뭐 말하고, 뭐 힐 콜하고, 와, 방금, 어, 이 새끼 뭐야? 전설?
그, 근데 콜미 레이디 저분 백민신의 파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닌가요?
홀미 레이디는 아니에요. 그 커먼 베이비님, 시언이님 팀.
아.
예.
여기로 가서 상자나 먹읍시다.
부활하고 팀 킬하고 살리자고? 그거 안 될걸요?
안 됩니다. 부활해도 안 초기화가 안 돼요. 이게 왜 벽 보고 있죠?
네. 어?
어? Priest 저쪽으로 갔다.
뭐, 냅두죠? 어차피 계속 자기장 바깥에서 힐하면서 버틸 텐데.
예, 여기, 여기, 여기나 먹어요.
그러긴 하죠.
오케이.
아, 그리고 이 엔드 오브로 막으면은 이 엔더 게이지가 찹니다.
어, 그건 알아요.
강, 예.
그래서 강공이 방금 보니까 계속 밀리거든요.
예.
아니 근데 호병민 당신 데미지 안 들어온다며.
뭐가요?
<laughs> 산사가 안 들어온다며.
상, 상상이요? 아, 뭐 들어오나 보죠. 예.
아니,
<laughs> 어,
네.
아니 나는 안 들어오길 나이스 하고 돌렸는데 피가 점점 다
몰라.
어, 소리!
확인?
보호 플라스크?
확인.
근데 어디로 빠져요, 이거? 퇴로가 약간, 에, 일로 그냥 빠질까요?
예, 아, 뭐 싸우죠. 뭐.
무조건 개 빠지면서 해야 돼서. 어.
다 싸웠나요? 여기 탈출구 하나 있다. 일단 익절 게이트 좀 찾으면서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세 개짜리 찾죠.
부활이 두 명, 그거 그 한 번 Q 쓸 때 안에 두 명 있으면 한 번 부활, 한 번에 부활돼요.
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한 번에 부활돼요. 근데 잭팟 하시면 부활되잖아.
쟤네 부활, 부활 두 번 할 뻔했어, 쟤네.
어, 여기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네.
저희는
근데 우리 뭐 탐원도 잡았는데 뭐가 무서워?
실기입니다.
저도 익절하려고요. 네, 알려주세요.
예, 열한 시, 어, 여기 익절 게이트 떴는데 갈까요?
나가시죠.
가야죠. 당연히 가야지.
음, 여기 최대한
무조건 가야지. 다들 얼마 먹었어요?
지지.
게이트 더 주세요, 다. 그리고 왔던 길 봐주시고, 익절 게이트 가주세요.
솔직히 나도 좀 쫄려. 오케이 견누?
아, 질 줄 알았어 당신도?
<laughs> 나도 질 줄 알았어.
그래요? 근데 전 뒤에서 보면서 질각 안 보이던데?
아, 걔 당신 내가 내가 딜각을 모르니까 그냥 빠지면서 참고 있으면서
아니 딜을 안 해 <laughs> 우리가. 아 잠깐만. 어.
수고하세요.
어, 어, 님님 왕관 버리고 왔는데.
<laughs>
네?
에?
네?
뭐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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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뭐야,
어때 어때? 팀플이 어때요?
얘네 파이터 키는 얘네는 좀 다른데?